무적 LG 승리 위해 날려버려라. LG의 안타. LG의 홈런.
무적 LG 승리 위해 날려버려라. LG의 문보경 안타. LG의 문보경 홈런.
날려버려 날려버려. 안타. 날려버려 날려버려. 안타.
날려버려 날려버려. 안타 신민재. 날려버려 날려버려. 안타 신민재.
당차고 시원하게 달려라. LG. 언제나 너의 곁에 우리가 함께. 당차고 시원하게 날려라. LG. 언제나 너 영원히 사랑할게.
당차고 시원하게 달려라 LG 구본혁. 언제나 너의 옆에 우리가 함께. 당차고 시원하게 날려라 LG 구본혁. 언제나 너 영원히 사랑할게.
무적 LG. 오. 날려버려라. 무적 LG. 오. 날려버려라. 랄랄라라 랄랄라라 랄랄라라라. 랄랄라라 랄랄라라 랄랄라라라.
무적의 표 문성주 날려버려라. 무적의 표 문성주 날려버려라. 랄랄라라랄랄라랄랄라라라. 랄랄라라랄랄라랄랄라라.
무적 LG. 무적 LG. 오. 무적 LG.
무적 LG 오지환. 무적 LG 오지환. 무적 LG 오지환.
날려버려 안타. 오, 오. 무적 LG.
날려버려 안타 박해민. 오 박해민. 무적 LG 박해민.
오 LG의 오 LG의 오 승리를 위하여. 오 힘차게 날려라.
오 LG의 김현수. 오 LG의 김현수. 오 승리를 위하여. 오 힘차게 날려라.
시원하게 쏘아올려. 무적 LG. 승리 위해 저 끝까지 날려버려.
시원하게 쏘아 올려 무적의 지박동원 안타. 승리 위해 저 끝까지 날려버려 박동원.
오 LG의 오 LG의 오 LG의 무적 LG의.
오 LG의 허도환, 오 LG의 허도환, 오 LG의 허도환, 무적 LG의 허도환.
안타 안타 날려 안타 날려버려라. 안타 안타 날려 무적 LG의 승리를 위해.
홍창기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홍창기 안타 날려버려라. 홍창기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무적 LG의 승리를 위해.
잠실의 빅보이 LG의 승리를 위하여 날려버려.
잠실의 빅보이 LG의 이재원, 승리를 위하여 날려버려 이재원.
LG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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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 위하여 날려라.
LG의 김범석, LG의 김범석, LG의 승리 위하여 날려라 김범석.